SOFC 수소연료전지 관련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 그룹이 이번에 열리는 APEC 정상회의에서 수소 미래 모빌리티 기술력을 공개한다는 소식에 수소연료전지 관련주들이 급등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AI 서밋, CEO 서밋에서 열리는 경주예술정당에서 수소전기차 The All New Nexo를 전시를 하고, 그리고 수소에 대한 인프라 공개, 그리고 수소에 대한 비전을 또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현대차 그룹이 뭐 수소 관련해가지고 사실은 사업을 추진한 지 오래됐는데 사실 수소 사업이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수소차가 휘발유랑 가격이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거든요. 말 그대로 친환경을 걷어낸다면은 메리트가 그렇게 없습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 뭐 유럽연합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친환경을 정말 추진하다가 이게 너무 많은 비용이 들고 최근에 경제가 좀 많이 어려워지다 보니까 일단 친환경은 스탑하고 우리 경제부터 살리자 쪽으로 이제 정치적인 노선이 좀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수소 연료전지, 수소차 관련해서는 최근에 조정이 좀 나오고 있다가 어떤 테마를 탔느냐, 바로 데이터 센터 관련 테마를 타버렸어요. 이 데이터 센터에 수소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왜 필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수소 연료 전지에 대한 뭐 전체적인 구조를 한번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높은 전력 생산량, 탄소 배출 감량, 화력 발전 대비 효율이 좋고 전력 안정망, 짧은 건설 기간과 빠른 대응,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정용 연료 전지로 열과 전기가 생산될 수 있다. 그리고 뭐 수소 전기차, 선박, 연료 전지 주택도 이렇게 활용도가 굉장히 많은데, 자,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네, 전기 에너지로, 그러니까 연료가 가진 화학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래서 발전 장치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말 그대로 미니 발전소를 만들 수가 있는 게 바로 수소 연료 전지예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플랜트, 화석 발전소라든가 수력 발전소라든가 정말 대규모의 발전소가 필요한데, 이 수소 연료 전지 같은 경우에는 높은 전력 생산량 때문에 굉장히 작게 미니 발전소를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발전소가 어디서 쓰이냐? 바로 데이터 센터에 쓰이죠. 이 데이터 센터에 굉장히 그래서 필요한 게 수소 연료전지고, 수소를 가지고 지금 만들 수 있는 게 이 고체 산화물 연료전지 사업까지 확장이 되었어요. 네, 천연가스 또는 바이오가스, 수소가 양극을 통과하게 되면서 이런 식으로 연료전지 사업을 만드는 것들 현재 블룸코리아가 가장 잘해서 데이터 센터에 실제로 이 데이터 센터의 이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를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런 지금 데이터 센터 투자가 활발해지는 이 시점에 이 블룸에너지 지금 주가 보세요, 여러분들. 거의 뭐 ten bagger가 나왔죠. Ten bagger가 나와버린 주식입니다. 이게 1년 만에 ten bagger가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성장이 나올 수밖에 없다. 왜? 계속적으로 지금 빅테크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에 투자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 센터에 좀 가장 필요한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건설 기간도 짧고 전력 효율도 높기 때문에 이 수소 발전소를 가진 이 블룸에너지를 따라서 우리나라 수소 연료전지 기업들도 이쪽으로 데이터센터 쪽으로 지금 고개를 많이 돌리고 있다. 그런 것들이 시장에서는 모멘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재료가 되면서 강한 탄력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로 부피도 크지 않은데 이런 이 발전소를 만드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기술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아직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 SOFC 발전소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대규모로 건설한 적이 없기 때문에 확실히 조금 더 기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 관련주들은 이미 영상을 하나씩 다 찍어놨어요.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도 2개월 전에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네, 그리고 제가 정말 강력하게 추천했던 비나텍도 정말 바닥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드렸는데 그래도 한번 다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대신에 여러분들이 좀 체크하셔야 될 게 수소연료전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블룸에너지는 실제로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지만 매출액과, 네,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너무 힘들어요. 네, 제가 컨센서스를 같이 올려드린 이유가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 돈을 벌려면은 굉장히 많이 남았다. 네, 얘는 두산퓨얼셀 같은 경우에는 2028년까지도 7년까지도 컨센서스에 대한 이 영업이익률이 정말 낮습니다. 정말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려서 value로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올라갈 수 있다 하더라도 강력한 조정이 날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 좀 체크하셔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SOFC 관련해 가지고는 뭘 투자해야 되냐? 네, 뭐 범한퓨얼셀도 마찬가지죠. 네, 굉장히 실적이 부진한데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비나텍을 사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거 제가 원래 어제 추천을 하려 했는데, 자, 비나텍 같은 경우에는 컨센서스가 굉장히 좋아요. 네, 올해까지가 영업이익률이 적자였지만은, 네, 내년부터 흑자 전환하게 되면서 EPS를 크게 끌어올리죠. 그리고 영업이익률 성장률도 굉장히 괜찮은 기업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2026년도 쪽에서 가장 크게 성장이 기대되기 때문에 지금 컨센서스를 친다면은 앞으로 더 탄력이 좀 남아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상단 돌파를 하고 있는데 오늘 거래량도 좀 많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분할적으로 매수하시면 저는 괜찮을 것 같다. 네, 그래서 지금 59,000원 구간대인데 60,000원 돌파를 바로 하기보다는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겠죠. 그래서 저는 55,000원 아래에서 50,000원 정도를 1차 정도 구간대, 네, 50,000원에서 55,000원을 1차 매수 가격으로 잡으시고 여기서 조정 나오면 45,000원에서 추매, 아니면 돌파한다 그러면은 60,000원을 돌파할 때 불타기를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 그래서 2분할 정도로 매매를 하시면은 굉장히 좋은 주식이면 합니다. 제가 여기서 추천을 드렸거든요, 영상 자체를. 그래서 이미 좀 2배 올라갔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에 컨센서스가 워낙 좋기 때문에 SOFC 관련된 종목도 투자하실 분들은 첫 번째로 비나텍 보시면 될 거고, 두 번째로는 한성엔지니어링입니다. 한성엔지 같은 경우가 블룸에너지의 본사의 제조시설을 통해서 지금 계약을 맺고 수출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네, 수출을 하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이 플라밍 모듈 제품이 거의 뭐 독점 기술을 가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연료전지 시스템에 사용되는 연료 배분용의 정말 핵심 부품으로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네, 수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블룸에너지가 올라갈 때마다 이게 동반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수소연료전지 관련 테마주가 대장주가 두산퓨얼셀이긴 하지만은 두산그룹도 엮여서 같이 올라갈 수 있긴 하지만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실적이라든가 성장률을 봤을 때는 비나텍, 그리고 좀 더 큰 모멘텀을 가진다 그러면은 지금 실적 관련해가 좀 부진하지만은 블룸에너지가 엮여있는 한성엔지니어링이 공략하기에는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LS 머티리얼즈도 지금 SOFC 사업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이것도 이제 합작법인 관련해가지고 협력사로 선정됐기 때문에 후발주자로 한 번 더 엮일 수가 있고, 특히 이거는 LS라는 또 본주가 있기 때문에 모회사가 있기 때문에 자금 관련해가지고서는 좀 부담도 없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당장 영업이익이 나오지 않다 하더라도 보시는 것처럼 네, 계속적으로 이런 케이스를 만들기 때문에, modular를 만들기 때문에 관련 테마로 엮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 수소 연료전지, 사실 저는 연료전지 관련해서는 그렇게 지금 당장에 포트폴리오에 넣는 거는 좀 비추천 드리는 이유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돈이 안 돼요. 수소가 지금 돈이 안 돼요. 돈이 안 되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현대차에서 우리 수소 이제 또 할 거야 라고 해가지고 수소 관련해가지고 비전을 공개하지만은 돈을 많이 못 번다. 네, 수소 뭐 넥소 아무리 팔아도 돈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데이터 센터 쪽으로 우리가 고개를 돌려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대장주 같은 경우가 수급 자체는 두산퓨얼셀이 많이 나왔지만 제가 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어요. 네, 시장 커지지만은 중장기적으로 좀 봐야 되고 조정이 나올 때마다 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조정이 좀 올라갔고, 아직 뭐 슈팅이 나오지 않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비나텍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슈팅이 크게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비나텍과 한선엔지니어링을 좀 최우선 종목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